노란 거는 약이 덜 된대.
올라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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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다. 와, 농작물을 파괴하는 개다. 오, 또 올라왔어.
아니 뭐야. 지났어.
이 농사를 망치는
거기.
<laughs> 상추야, 이리와.
그거 왜 발톱인가 뭐 무슨 발톱이라고.
상추 거기 지지? 미로야? 미로놀이 하는 거야?
짱구. 야. 지나가. 이 가운데로는 안 지나가?
상구 이리와. 아깐 지나가. <laughs> 상구도 옆으로 지나갔어.
블루베리 꽃. 여기 자생 팬지가 있습니다. 네가 어디가? <laughs> 너 왜 더 깊이 가?
아까도 여기 가운데 막 들어가더라고.
못 나온다.
너는 왜 자꾸만 거기 기어 들어가냐?
상추는 저런 스타일이야.
미로가 좋은가?
노란 거는 약이 덜 된대.
올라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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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다. 상추를 밟습니다. 상추가.
이런
와, 농작물을 파괴하는 개다.
이런.
농작물 파괴범이 나타났다.
너 안 내려오냐?
내 할머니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<laughs> 그냥 지켜보고 있는데.
못 봤으니까 그렇지.
오, 또 올라왔어.
지났어.
이 농사를 망치는 개 비겨라. 냄새가 난다. 그렇게 센 불에도 가능한 건가요?
그래도 이게 불이 연탄불이.
아, 아, 안 돼. 에이, 안 돼. 붙었어. 실패.
에이, 실패야.